20%, 도널드 트럼프 후보가 49%를 보여서 1%, 아직도 해리스 후보가 앞서고 있는 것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전국적인 이제 지지율은 사실 그렇게 중요한 것이 아니죠. 왜냐하면 미국은 각 주마다 인구비례로 할당된 선거인단을 한 표라도 더 얻은 후보가 독식하는 제도이기 때문에 민주당 측에 갔다가 공화당 측에 갔다가 하는 소위 경합주에서 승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전체 538명 선거인단 중에 절대 과반수를 넘는 270명을 확보하는 후보가 승리하게 됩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가장 큰 변수라고 한다면 샤이 트럼프 대 히든 해리스. 그러니까 아직까지 어떤 지지 의사를 밝히지 않고 있는 그 숨은 표심일 텐데 그 숨은 표심은 누가 더 좀 많다고 보이십니까?
그렇죠. 그 숨은 표심을 찾느라고 그 트럼프 측도 해리스 측도 굉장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게 서로에게 유리하면서도 불리한 여러 가지 요소가 있는데요. 하나씩 설명을 드리면은 소위 샤이 트럼프가 있어서 여론조사에서는 트럼프 지지를 밝히지 않지만 투표장에 가서 꼭 투표하는 트럼프를 지지하는 후보들이 있다. 이런 것이 있죠. 그런데 이제 선거 전문가들은 이 샤이 트럼프는 이제 더 이상 없다. 왜냐하면 트럼프라는 정치인이 처음 등장한 것도 아니고 2016년에 처음 대선에 나왔을 때는 샤이 트럼프가 있었고 크게 작용을 했지만 지금이 세 번째 대선이거든요. 그래서 이미 한번 현직 대통령을 경험한 후보이기 때문에 더 이상 내가 트럼프 지지라는 것을 여론조사라든지 공공장소에서 숨기질 않는다. 샤이 트럼프는 이미 다 여론조사에 반영되었다. 이것은 어떻게 본다면 이제 민주당의 해리스 후보한테는 굉장히 반가운 소식이죠. 하지만 해리스 후보에게 불리한 두 가지 고려사항이 있습니다. 하나는 소위 1982년도 캘리포니아 주지사 선거에서 불거진 브래들리 이펙트라는 것이 있습니다. 당시 LA 그 시장이었던 브래들리 후보가 주지사 선거에 나갔는데 잘 될 줄 알았는데 나중에 보니까 득표가 한참 모자란 거예요. 그것이 뭐냐, 브래들리 이펙트가 뭐냐면은 흑인 정치 지도자에 대한 이 주저함, 반감을 여론조사나 공공장소에서는 밝히지 않지만 그럼 인종차별주의자가 되니까요. 투표장에 가서는 흑인 지도자 아직 이르지 않은가 하고 투표를 안 한다는 거예요. 근데 카말라 해리스 후보가 흑인 여성 후보지 않습니까? 그런 것이 작용한다면 민주당에 불리하게 작용할 것이다. 지금 여론조사에는 반영이 안 됐지만. 두 번째는 힐러리 이펙트라고 있습니다. 힐러리 클린턴 민주당 대선 후보가 2016년에 나왔을 때 유권자들이 너무 완벽하고 똑똑하고 강한 여자를 정치 지도자로 선발하는 데는 주저함이 있다. 그것이 여론조사는 차마 그렇게 얘기할 수는 없지만 그건 여성에 대한 이제 차별이라든지 혐오로 간주가 되니까요. 투표장에 가서 아무도 없을 때는 이제 남성 예.
내면의 어떤 내면 심리가 작용할 수 있다.
솔직하게 투표하는 것이 있었고 사실 2016년에 그것이 나왔기 때문에 트럼프 후보가 사실 여성에 대해서 막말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예.
근데 그거는 어느 정도 일부러 하는 면도 있습니다. 그래서 마초 이미지를 강하게 어필함으로써 어차피 여성 유권자들은 트럼프가 자세라든지 수사를 변호해도 지지를 하지 않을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그거는 잡을 수 없는 토끼인 것이죠, 이번 선거에. 그럴 바에야 나를 지지해 줄 수 있는 고졸 이하 학렬의 백인 남성 유권자들인데 확실하게 어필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유세장에 가면 뭐 프로레슬링에서 헐크 호간이 나오고 키드락이 나오고 정말 남성 마초를 대변하는 그런
안녕히 계세요.